안녕하십니까. 먹방 BJ 떵개요. 개떵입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 저희 팬이 이제 이렇게 또 디저트를 또 먹어달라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. 뭐 두둔찐이 누나랑 또 떵개 핫하트 누나 또 잘 먹도록 하고, 이게 레인보우 롤케이크, 그 다음에 이게 카카오 롤케이크랑 이게 시오 카라멜 롤케이크, 네, 그리고 화이트 하임이랑 쿠쿠다스는 딸기 맛이에요. 네, 그리고 이게 또 있고, 네, 자, 먹도 할게요. 음, 일단 카카오 롤케이크부터 먹어볼게요. 좀 쪼개가지고, 와, 번들번들하네. 응? 이렇게. 와, 안에 초코가, 초코가 완전 살아있어요. 와. 음, 음. 와, 이 비, 비싼 게 맛있구나, 빵도. 음. 초코가 그렇게 달지도 않고 진짜, 진짜 맛있는 초코다. 음, 진짜 카카오 맛 나, 나요. 음. 노란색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초코랑 섞어가지고. 노란색 그냥 식빵, 그냥 빵인데, 초코가 이게 진짜, 음, 맛있네. 음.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그리고, 아, 이거 바꿔줘. 이 케이크가 이게 다 있구나, 이게. 그리고 이거는 롤, 레인보우, 레인보우 롤케이크. 이거 진짜 아까 생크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들, 이거. 와, 안에 크림이, 여러분들, 반대편부터 크림이 진짜 분득. 아, 이런 거 손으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, 그냥. 와. 와, 미쳤다. 이거 진짜, 내가 진짜 맛있다, 이거는. 음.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, 생크림. 와, 생크림이 진짜 맛있다.
와, 빵이 원래 좀 느끼하면서 원래 그게 있었는데 하나도 느끼하지 않고 그냥 진짜 어, <laughs> 맛있어 그냥. 음. 아, 좋아요 진짜. 고소하면서 생크림이, 와, 그, 그 뭐 이마트에서 그 빵 파는 생크림보다 차원 다르네 이게. 음. 아니요, 빵마다 맛이 다른 게 아니라 생크림 맛을 먹는 것 같아요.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이게 시오 카라멜 롤케이크. 와, 이거, 이것도 카라멜 아까 맛봤는데 이것도 맛있어요, 여러분들. 뭔가, 오, 이거 뭔가 잡을 때 안에 까쳤어, 그냥 이거는. 와, 이것도 그냥 카라멜 아니라 그냥 진짜 맛있네, 이것도. 아, 너무 좋아요, 진짜. 음. 와. 여러분들 진짜 이거 드셔보세요, 진짜. 잡사보세요. 돈 하나도 안 아까울 것 같아요, 이거는. 이게 얼마죠, 도대체? 진짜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이런 빵 같은 거는 너무 좋다, 진짜. 음, 이렇게 카카오빵이 안 비싸요? 음, 카카오빵. 일단 맛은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. 크림. 이게 제일 맛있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맛으로 평가하면 좀 애매한데, 한데 초코랑 이게 카라멜이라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예요. <laughs> 다 맛있었는데 진짜.
그리고 에너지바, 여러분들, 에너지바. 이것도 참 맛있게 먹었는데, 에너지바, 여러분들. 오, 오, 아, 여러분들, 쏘리, 쏘리. 견과류가 많이 뿌려졌어요. 음, 견과류가. 위에. 안에 초코가 꿀맛도 없고. 음. 땅콩, 아몬드, 뭐, 여러 가지 다 있어요, 이게. 음. 쫀득해요. 이것도 비싸요, 은근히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와, 근데 이거, 음, 달달하다. 이거, 나중에 도전먹방 한, 한 이백 개 해야 되지 않나, 이거? <laughs> 못 먹을 것 같아요, 이거. 하나 먹어도 이거 힘들다. <laughs> 아, 아, 반지에 생이 안 쪄졌구나. 아, 소리 죄송해요. 아, 만 칠천구백 원이에요, 하나에? 너무 비싼데, 그러면? 오, 너무 비싸다, 그러면, 이거. 화이트하임. 화이트하임이 초코랑 크림이랑 또 뭐 있어? 딸기도, 딸기는 없죠? 두 가지 맛으로 된 거 아닌가? 음, 맛있어요. 음. 아, 유튜브 친구들 반-, 반가워요. 이런 과자 같은 거는 냉동실에 먹어야 <clears throat> 더 맛있어요. 냉동실에 먹어야. 이번 쿠쿠다스 딸기 맛인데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. 쿠쿠다스는. 딸기는, 딸기 좋아하신 매니아분들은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은데. 음.
살 빠진 거 기분 탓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, 어? 좀 매운맛이네, 이거. 와, 프랭크스 엄청 맛있어, 이거. 음. 이런 건 영화 보면서 먹어야 더 맛있는데. 영화 보면서. 음. 이건 참 맛이 많잖아, 여러분들. 이거 프링글스 이거. 어떤 맛이 제일 맛있어요? 양파 맛이 제일 맛있지 않나? 인이요? 어떤 과자든 다 오리, 오리지널 더 맛있죠. 이렇게 비싼 거 케이크 먹으려면 입맛이 또 고급져야지. 아, 좀만 더 먹어보죠, 여러분들. 이거, 음? 카카오 롤케이크. 와. 이거 초코 매니아 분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, 이거. 근데 만 칠천구백 원이면, 음, 그래서 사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치킨 한 마리 값이라서, 치킨 먹을지 이거 먹을지, 음? 와, 초코가, 음?
이거 배달도 돼요, 배달. 음. 어, 맛있다. 음? 이게 제일 맛있어요, 이거. 생크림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색깔이, 때깔이 이게 맛깔스럽네. 어, 맞죠, 여러분들? 뭔가 특이하잖아, 뭔가. 색깔이 이뻐가지고 이게 더 땡길 것 같은데? 음. 음. 아, 인간극장 보고 왔어요? 아, 맛있다고. 와우. 카카오에서 산 것 같은데, 이게? 여기가, 아, 이게 있구나. 희소당. 희소당이, 희소당. 휘, 희소당. 어. 음. 아니요, 그 휘가 아니라, 어, 휘. 아, 휘, 휘, 휘파람 할 때 아니라, 아, 이거 있잖아. 그, 이거, 이거, 짜대기 하나 빼요. 아, 라이마 누나가 백 점을, 백 점. 감사드립니다. 하트 받으세요. 라이마 누나. 아, 라이마 누나 또 백 점을. 어, 그거. 어, 그거, 그거. 아, 그거 맞아요. 어. 이건 카카오인데, 와, 그냥 손을 만져도 위에 카카오가, 아, 카카오 아니라 카라멜. 아, 카라멜. 이건 손으로 못 먹을 것 같아요. 포크 해가지고. 음. 아, 근데 안에 내용물이 꽉 찼어요, 진짜. 빈자리가 없어요. 그냥 아예 다 꽉 찼고. 이거랑 이거는, 아, 이거는 좀 우유가 좀 마-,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좀 퍽퍽해가지고 안에가. 이거는 좀 부드러워요, 두 개가. 우유 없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음. 오. 아, 디저트도 너무 좋다. 우유가 벌써 끝났네. 우유를, 우유 양이 부족하네, 이거. 음. 아, 두둥승 감사드립니다. 여성분들은 이 시간 디저트가 땡겨요. 원래 야식은 좀 매운 것도, 원래 야식은 뭐가 땡길까요? 나는 라면이 진짜 땡기던데, 이 시간 되면. 근데 아, 라면 먹고 싶다 또. 어느 어? 짜파게티 먹고 이거 느끼한 거 먹으니까 라면이 땡기네. 어? 야식하면 족발. 야식 족발 좋죠. 족발도. 라면 맞죠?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것도 좀 매력있다. 쿠쿠다스도. 근데 왜 이렇게 부셨습니까 이거? 아까 짜파게티 먹었어요. 네.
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아, 스파이시인가? 스파이시. 아, 라이만 누나 그래요? 김꿀님 반가워요. 쿠쿠, 쿠쿠다스 이거 딸기 맛이요. 저 할때 하임이 더 맛있는데 초코 하임보다. 근데 솔직히 꽉 과자 중에 진짜 이게 제일 맛있잖아. 쿠쿠다스나 화이트하임. 근데 양이 얼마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점이 좀 많고. 꽉과자, 꽉과자 중에 또 버터 그 과자도 맛있던데. 동글 해가지고 이렇게. 근데 비싸기가 그렇게 비싸가지고 양은 진짜 없어요, 그거. 운동은 유산소랑 근력 운동이에요. 나중에 운동만 좀 찍어드릴게요. 와, 버터 와플. 저 밑지도 좋아하는데, 밑지. 밑지랑, 응? 고래밥. 먹고 싶다, 고래밥도. 로케 단무지 먹는 것 좀 먹어달라고요. 아까 먹었어요, 그렇게. 오메. 음, 칸토. 애감 좋죠. 아, 닭다리 과자. 닭다리 과자 안 팔던데? 생각, 닭다리 과자 진짜 오랜만이네. 인간과자 또 이번 주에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요. 음. 성훈이 일 더하기 귀요미 떵개. 근데 이런 빵 같은 거 유통기한 며칠 정도 돼요, 여러분들? 이런 빵 같은 거는?
아, 저희 방송, 아, 제 방송 보면 맨날 웃겨요? 저희 방송 매력이 있습니까? 내 말투가 귀엽다고 하던데? 원래 여러분들 말투를 좀 많이 고칠라 했어, 원래. 음. 이게 내일 한 시 정도 올라갈 거예요, 유튜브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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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 저는 스타일이 댄디해져요? 아, 감사드립니다. 아, 냉장 보관해서 빨리 드시라고요? 아, 신대방. 아, 돈가스가 왜 이렇게 많이 뜨지? <laughs> 희소당이에요, 희소당. 아, 이렇게 팬가입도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이거 빵은 다 먹지 않을 거예요. 이거 개떵이 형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아이스박스 있어가지고 이거 개떵이 형 그거 아이스박스 해가지고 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사순까지. 희소당이에요, 희소당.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아, 과자도 너무 맛있다. 벽지나 그런 건 인테리어 좀 아, 찾아보면 돼요. 만 칠천 원 다 한다던데? 아, 그래요? 근데 이게 딸기보다는 그 커피가 더 맛있다, 여러분들.
팔아요, 팔아요. 음. 음. 장이콘님 반가워요. 음, 까까 형님도 아까 오셨나? 운동 아침 안 해요. 새벽이에요. 아니, 운동은 많이 먹는 말 운동하고 그 다음에 좀 쉬어요, 그냥. 나 이거, 이거 먹다 보면 여러분들 그 있잖아. 손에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. 어. 어, 어떻게 먹어야 돼, 그러면? 아까 영화 보면서 먹는데 손에 안 들어가더라고, 막. 어, 곤돌만데 반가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먹는 건가, 이거는 이제? 아, 그구나. 음. 열량이 그렇게 높지는 않네. 서울만 한번 써주세요. 안녕하세요. 떵개요. 음. 밥은 드셨는지요? 여러분 사랑해요. 잘해요? 먹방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유튜브 친구분들이랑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분들. 음. 여러분들 먹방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들 유튜브 친구분들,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잘 자요. Bye. Goodbye 데이스까.